와, 아, 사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누군가 나와 같이 함께 예, 동행해줄 사람이 있는 것처럼 어, 마음 든든한 게 없습니다. 사실 오늘 어, 텔레비전을 보시는 분이나 지금 예, 공개홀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콘서트 7080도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동행해 주시는 거죠? 고맙습니다. 자, 콘서트 7080 아, 이번에 나올 친구는 최성주 씨는 노래하다가 지금 공부하러 가셨잖아요 이친구 공부 실컷 잘하고 나서 노래로 전향을 했어요 요즘 뭐 팝음악과 클래식 음악의 가운데 길을 가고 있는 그런 친구들 많잖아요 크로스오버라고도 하고 뭐 파페라라고도 합니다만 이 친구 그쪽에서는 거의 황태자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임태경씨의 문제입니다 felicita <laughs> Scaraggiamente, c'è la gente, la felicità. Stare vicini come bambini: la felicità, felicità, felicità. è un piscino di piume: l'acqua del fiume che passa e va, è la pioggia che scende dentro le tende. La felicità, e passare la luce per fare pace: la felicità, felicità, felicità. felicità. è un bicchiere di vino con un panino: la felicità. Lasciarti in lito dentro il cassetto la felicità, dare due voci quando mi piace la felicità, la felicità, senti nell'aria c'è già la nostra canzone. 너게봐운 소리 섞여 사디 펠리치타 사랑이란 왠지 모른 척 해도 관심 이 있는 게 사랑이야 그대 믿을 수 없어의 타는 마음이 사랑이야 그대 소중한 것을 모두 다 주는 게 사랑이야 사랑이야 행복이란 끝없이 그대를 위한 사랑을 가진 게 행복이야 눈물 거두지 않을 사랑을 주는 게 행복이야 언제까지나 항상 떠나지 않는 게 행복이야 행복이야 그대가 나를 위해 사랑을 간직할 수 있다면 언제까지나. 안녕하세요 <laughs> 새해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첫 <laughs> 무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쾌한 곡으로 사랑이란 가사는 곱씹어 보면 조금 애절하긴 한데요 2010년에는 아주 주변 사람을 두루두루 살필 수 있는 서로 사랑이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아, 조금 제가 좀 얌전한 노래를 주로 부르는데 오늘은 좀네 오버를 해봤습니다. 다음 곡제 아, 눈앞에 여러분들도 이 제가 앞으로 부를 노래 제목만큼이나 사랑스러워 보이시는데요 한곡더 전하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Isn't she lovely 전해드릴게요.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Less than one minute. Oh, I never thought true love would be making one as lovely as she isn't she lovely. CHAPPING i